윤희야, 너 내일 모임에 나가지?
응, 나가지. 너도 나오는 거야? 이번에 나오면 얼마만이야? 결혼하고 처음 모임에 나오는 것 같은데.
맞아. 나 결혼하자마자 애 낳고 외출도 제대로 못하고 살았잖아. 이번에 남편한테 놀고 와도 된다고 허락받았어.
그래? 애 키우느라 고생 많았겠다. 모임 장소 어디인지 알지? 내일 저녁 7시니까 늦지 않게 와. 애들이 너가 오랜만에 나와서 정말 좋아하겠다.
아, 근데 내가 조금 걱정이 하나 있는데. 내일 나가서 놀다 와도 된다고 남편한테 허락은 받았거든. 근데 애도 데리고 가야 할 것 같아.
아이까지? 아직 돌도 안 된 거 아니야?
다음 달이면 돌이야. 그래서 돌잔치 하는데 너희들 초대도 할 겸 우리의 얼굴도 보여줄 겸 겸사겸사 나가는 거지.
아, 그런데 거기 술집에서 보는 건데 아이가 있기엔 너무 환경이 시끄럽지 않을까? 내가 아직 애가 없어서 잘은 모르지만 아이들이 시끄러운 곳에 있으면 힘들어한다고 하던데.
괜찮아. 우리 애가 나를 닮았는지 시끄러운 곳 좋아하더라고. 너도 알잖아. 나 결혼하기 전에 뱃속에 애 가진 상태로 클럽 갔다 온 거. 태교를 클럽으로 했더니 시끄러운 곳에서도 엄청 잘 자.
그래, 그럼 다행이네. 내일 조금이라도 조용하게 구석자리로 해달래야겠다.
있잖아. 너 내일 차 끌고 가?
응, 나는 내 차 타고 갈 생각이야. 저녁에 들어올 때 어차피 택시비도 너무 많이 나올 것 같고 대리운전 맡기면 되니까 그냥 차 끌고 가려고.
그러면 갈 때 올 때 나 좀 같이 데려갈 수 있어?
내 차에 같이 타고 가자고?
나도 애까지 데려가는데 버스 타고 가긴 좀 그렇고. 왕복으로 택시비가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그래, 어차피 가는 길이니까 내가 태워줄게. 너 아직도 그 아파트에 살지?
맞아. 우리 전세 계약 2년 연장했어. 이 동네가 살다 보니 괜찮더라고.
알겠어. 그럼 내일 7시 약속이니까 내가 너네 집에 6시 15분까지 갈게. 아마 약속 장소까지 40분은 걸릴 것 같네.
진짜 고마워. 내가 커피 준비해서 기다리고 있을게.
저와 대학 친구들은 정기적으로 자주 모이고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주로 모이는 멤버는 6명인데 그 중에 한 친구가 속도 위반으로 결혼을 서두르게 되었고 결혼하자마자 연락이 거의 되질 않았습니다. 저희 모임 멤버들이 결혼식도 전부 참석했었고 축의금 외에 별도로 친구들끼리 돈을 모아서 이 친구 신혼집에 소파까지 사줬거든요. 근데도 결혼식 끝나자마자 잠수를 타고 연락이 되지 않아서 조금 섭섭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작년에 아이 태어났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단톡방에 사진 몇 장 보내고 얼굴 한번 보여주지 않더라고요. 그 뒤로도 거의 연락이 없길래 그냥 우리 모임에서 나가려나 보다 생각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갑자기 나온다고 하길래 무슨 일인가 싶었더니 결국 다음 달에 아이 돌잔치 한다고 오라는 소리였어요. 너무 속이 뻔히 들여다보였지만 앞에서 내색은 할 수 없었고 다른 친구들 모두가 뒤에서 이 친구에게 너무하는 것 같다고 뒷말이 나왔습니다. 솔직히 좀 얄미워서 차도 태워주긴 싫었지만 같은 동네 사니까 좋은 일 한다 셈치고 태워줬어요.
갈 때는 별 문제 없었는데 밤 12시까지 놀고 집으로 오는 길에 사고가 터졌습니다.
잘 들어갔어? 야, 진짜 미안하다. 어쩌지?
아, 방금 나도 집에 도착했어. 지금은 날이 너무 어두워서 제대로 확인은 못했는데 뒷자리 시트에 다 스며든 것 같더라. 내일 한번 확인해보고 새 차 맡겨야 할 것 같은데.
그래, 미안해, 진짜. 나도 우리 애가 갑자기 그럴 줄은 몰랐어. 내일 새 차 맡기면 내가 세차비는 바로 입금해줄게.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애가 뭐 알고 그랬나? 차 타니까 힘들어서 멀미라도 했나 봐.
얘가 자기 아빠 차 타면 안 그러거든. 우리 남편 차는 전기차라서 실내가 조용하고 편안한데. 너 차가 조금 불편하니까 애도 멀미를 좀 한 것 같네. 아무튼 내가 세차비는 줄 테니까 내일 차 맡기고 다시 연락 줘.
그래, 알겠다. 내일 다시 연락할게. 친구가 아이를 데리고 제 차 뒷자리에 탔어요. 조수석에 타면 혹시라도 사고가 났을 때 큰일이 날까봐 친구와 아이는 뒷자리에 타라고 했었는데 그게 문제였었나 봐요. 친구가 아이를 뒷자리에 그냥 눕혀놓고 있길래 제가 불안해서 안고 있는 게 좋지 않겠냐 몇 번 이야기했지만 자기 애는 괜찮다며 차에 타면 무조건 잔다고 걱정 말라 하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아이가 누워있는 상태로 제 차에 오바이트를 했고 급하게 물티슈로 닦아내긴 했는데 뒷좌석 시트 사이사이로 오바이트가 다 들어갔습니다. 친구가 미안하다고 했지만 솔직히 기분이 너무 좋지 않았어요. 그래도 집까지 데려다주고 저 혼자 돌아오는 길에 계속 아이 토냄새가 올라와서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집 근처 세차장에 갔더니 이곳에선 안 된다며 다른 곳으로 가라 하더군요. 몇 군데를 돌다가 겨우 실내 시트를 다 빼내고 세차해주는 곳을 찾았습니다. 방금 세차장 왔는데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 세차비가 30만 원인데 어차피 내 차니까 절반은 내가 낼게. 15만 원만 입금해줘.
뭐? 세차비가 30만 원이라고? 거기가 어딘데?
에이스팀 세차장이야. 오물이 시트 구석구석 다 들어가고 안쪽 바닥까지 다 묻었다고 해서 다른 곳에서는 해주지도 않더라. 세 군데 돌다가 겨우 할 수 있다는 곳 찾은 거야. 여기서는 시트 다 떼어내고 안쪽까지 다 닦아준대.
아니, 무슨 세차비가 그렇게 비싸냐? 우리 남편은 너보다 차가 더 큰데 셀프 세차장 가면 1만 원도 안 쓰더라. 너도 너가 직접 하는 게 낫지 않니?
나 세차 내가 직접 안 해봤어. 그리고 웬만한 거면 그냥 내가 알아서 하고 말 텐데. 이번에는 상태가 좀 심하잖아. 냄새도 너무 많이 나서 대충 닦으면 안 될 것 같아.
야, 내가 우리 아이 오바이트 한 거 한두 번 본 줄 알아? 아이 토는 냄새도 안 나. 진짜 너가 아직 결혼을 안 해서 유난 떠는 거야.
아니, 유난이고 뭐고 간에. 아무튼 세차 여기서 할 거니까 15만 원 보내줘. 아니면 너가 다른 곳 찾아서 알려주던가.
지금 우리 신랑한테 물어보니까 실내 세차까지 5만 원이면 충분하다던데. 괜히 이참에 잘 됐다 싶어서 엄청 비싼 곳 간 거 아니니? 내가 5만 원까지는 줄 수 있어.
세차비가 30만 원이라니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너네 남편 차에 오바이트하고 5만 원만 줘도 돼?
우리 신랑은 세차하는데 1만 원도 안 쓴다니까. 내가 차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돈 달라는 대로 그냥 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
너 진짜 사람을 완전 우습게 생각했나 보네. 야, 그냥 내가 적선한다 생각하고 내 돈으로 세차할게. 아니다. 너 다음 달에 아이 돌잔치라고 했지? 내가 금반지 반돈 해준다는 생각으로 내 돈으로 세차하고 퉁치자. 대신 단톡방에 친구들이 이 상황 다 보고 있거든? 앞으로 우리 모임에 낄 생각하지 말고 연락도 하지 마.
뭐? 내가 뭘 잘못했다고. 다음 달 우리의 돌잔치에는 와줘야 할 거 아니야?
돌잔치 같은 소리하고 있네. 소파는 그냥 우리가 적선했다고 생각할 테니까. 너 결혼식 때 우리가 다들 축의금 30만 원씩 한 거 알지? 그거 이번 주까지 반환해라. 안 그러면 돌잔치에 너네 시부모 보는 앞에서 곡소리 나게 만들어줄게.
야, 그냥 내가 15만 원 보낼게. 15만 원 보낼 테니까 오늘 일은 없던 걸로 하자. 친구끼리 왜 이래?
친구? 웃기지 마. 너 필요할 때만 찾는 게 친구냐? 아무튼 우리 애들 전부 축의금 돌려달라고 하니까 이번 주까지 보내. 진짜 개망신 당하고 싶지 않으면. 너 대학교 때 남자한테 차이고 울고불고 하던 동영상이랑 결혼식 직전에 클럽에서 남자 끼고 놀던 사진 우리한테 있는 거 알지? 알아서 잘해라. 우리도 너 결혼 생활까지 박살내고 싶진 않으니까. 그 뒤로 친구에게 축의금으로 줬던 30만 원이랑 달라고 하지 않았던 소파값까지 각자 친구들에게 입금되었어요. 그리고 제 세차비 15만 원도 따로 보내주더라고요. 과거에 하도 잘못한 일이 많아서 밝혀지는 것이 무섭긴 했나 봅니다. 진짜로 돌잔치까지 쫓아가서 깽판 놓을 정도로 강심장은 아니긴 한데 어쨌든 염치 없는 이 친구를 손절했더니 기분은 좋아요. 자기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다른 사람 배려하지 않는 건 진짜 친구가 아니죠. 이제 다 손절당하고 혼자가 되었으니 더는 민폐 끼칠 사람도 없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